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지금 영주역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요가 적은 노선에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영주역에서 김천역까지 과연 수요가 얼마나 되는지 직접 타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예 막아뒀네요. 아예 내려가지 말라고 해놨구나. 지금 영주역 신축 공사 때문에 역 분위기가 조금 많이 어수선합니다만은 그래도 신축 공사가 거의 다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진 않네요. 네, 아직도 외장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는 조금 더 먼 것 같습니다. 예, 언제 완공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저기 있는 구조물들을 봤을 때 아마도 한 2개 정도 홈을 더 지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7, 8번 선에서 이제 영동선 쪽으로 가는 무궁화호들이 시종착하려나? 저도 카더라로 들은 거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제가 탈 호차는 2호차인데, 하필이면 기관차랑 붙어있네요. 기관차랑 붙어있으면은 상당히 시끄러울 텐데, 이것도 이어폰 끼워야 되나? <laughs> 네, 1열차가 이제 제가 타고 가게 될 경북선 무궁화호 1803열차가 되겠습니다. 1806열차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1열차를 타고서 김천역까지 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 과연 중간중간에 몇 명의 승객분들이 타고 내리시는지, 한번 역에 도착할 때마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제자리에 가방만 놔두고 다시 복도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문 여는 버튼이 또 있구나. 보통 무궁화호의 모니터는 잘 안 켜져 있는데 모니터가 켜져 있네요, 여기는. 이게 지금 2호차 3으로 돼 있는데 저는 우측 방향을, 진행 방향 우측 좌석을 골랐는데, 좌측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어차피 내일 오기 때문에 다시 끊을 수 있으면은 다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문이 닫혔습니다.
열차에서 내리실 때에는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열차는 얼마 안 가다가 중앙선과 분기를 하게 됩니다. 저기는 무슨 차량 사업소겠죠?
그래도 일단 경북선 쪽에도 전차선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차피 경북선 구간은 전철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디젤 기관차로 운행을 할 수밖에 없죠. 네, 이제 중앙선과 분기가 되고 있습니다. 중앙선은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안동 방면으로 가게 되고, 경북선은 예천 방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옆에 선로가 두 개 더 있는데 이건 무슨 선로죠? 약간 군기지로 가는 선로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경북선 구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다가 단선 구간이기 때문에 속도를 그렇게까지 낼 수 없는 구간입니다. 이제 영주에서 점촌까지는 한 70km 정도가 최고 속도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점촌역 이남 구간은 그나마 선형이 좋기 때문에 100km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영주역에서 앉아서 갈 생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입석이 돼버렸네요, 이게. 객차 방향이 가끔씩 안 돌려진 경우도 있어가지고 코레일톡 상에서는 제자리가 생방향 우측이었는데 막상 타보니까는 다 반대로 돼 있죠. <laughs> 이럴 때 참 난감합니다. 제가 내일로건이 아니었다면은 여객 정무님께 바꿔달라고 했어야 될 건데, 솔직히 극내향형인 일간으로서 부탁드리기가 조금 어렵네요, 저는. 일단 현재 속도가 지금 57km 정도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선형이 불량한 구간이다 보니까는 그렇게까지 속도를 못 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지금까지 최고 속도도 57km입니다. 60km를 넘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영주역을 출발한 뒤로부터. 야, 그래도 우리나라에 이런 철도 노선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신기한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느리느리 달리면서 풍경 구경할 수 있는 게 아주 철덕들한테는 안성맞춤이네요. 아, 건널목도 되게 많다. 야, 건널목 이거 가는 동안에 몇 개나 나올까 과연. 와, 지금까지 한 5개 이상은 무조건 지나갔던 것 같거든요. 와, 또 건널목. 야, 엔간한 데는 전부 다 건널목으로 돼 있구나. 선로가 분기됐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긴가요, 여기? 어등역이네요. 오, 네, 여기도 원래 무궁화호가 저기 교행을 하고 있네요, 지금. 확실히 단선 구간이다 보니까는 교행이 없으면은 서로 지나가기가 힘들죠. 단선 구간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선로는 합쳐지고 또다시, 오, 지금 속도가 30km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 얼마나 꼬불꼬불한 구간이면은 30km밖에 안 나올 수가 있지? 오, 신기해요, 신기해요.
지금 영주역에서 기차가 출발한 지 대충 한 23분, 4분 정도가 지났는데, 예, 이제 확실히 복도에 서 있다 보니까는 덥기 시작했습니다. 예, 좀 덥네요 이제. 과연 언제쯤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아마 10분 뒤겠죠? 네, 10분 뒤에 도착합니다. <laughs> 시간표상으로 10분 뒤에 도착한다고 돼 있으니까 10분 뒤겠죠 아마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예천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열차는 예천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선로가 분기가 돼야 되는데, 네, 이제 분기됐네요. 네, 순간 이쪽으로 승강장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네, 아무튼 열차는 예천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11시 31분이네요. 네, 승객분들은 한 4, 5분 정도가 타고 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예천역도 꽤 큰 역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타고 내리지는 않네요. 경북선 치곤 많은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열차는 예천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정차역은 개포역이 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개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열차는 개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개포역은 아까 예천역과는 다르게 약간 아담한 모양새를 띠고 있어서 딱 경북선에 알맞는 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46분입니다. 열차는 드넓은 논 옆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갑자기 백로로 보이는 하얀색 한 마리가 논 위를 날고 있는 모습이 보여서 급하게 촬영을 해봤는데, 야, 진짜 농촌 풍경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던 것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것도 경북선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 아닐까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용궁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개포역을 출발한 지 약 8분 만에 용궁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용궁역에서는 별주부전에 나오는 용궁과 역 이름이 같기 때문에 토끼 감빵이라는 풀빵을 팔고 있으니 혹시 용궁역에 내리실 일이 있으시다면은 한 번쯤은 구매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용궁역을 출발한 열차는 시속 56km 정도의 속도로 잠촌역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때 아까 보았던 하얀 새가 여기서도 갑자기 나타나서 혹시 똑같은 새인가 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만은 당연히 그럴 리가 없겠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점촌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문경선과 합류하면서 점촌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점촌역이 경북선 내에서 상주역과 함께 그나마 가장 규모가 큰 역이라고 하는데 과연 그에 걸맞게 몇 명의 승객분들이 타고 내리실지 직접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차는 점촌역을 출발하고 있는데요. 네, 확실하게 경북선 노선 안에서 그나마 제일 큰 역이라고 할 수 있는 역이다 보니까는 확실히 승객분들이 꽤 많이 타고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대략 세봐도 최소 10명 정도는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함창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함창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11분. 네, 다이아 자체가 널널하게 짜여져 있어서인지 계속해서 정시 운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경북선 자체가 빨리 달릴 수 있는 노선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이아를 널널하게 짜놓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함창역을 출발한 열차는 점차 속도를 높여 시속 60km를 넘어섰습니다. 지금까지는 시속 60km를 넘어서는 모습을 볼 수 없었지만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점촌역을 지나 김천역까지는 시속 100km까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열차도 그만큼 속도를 더 낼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열차는 시속 80km를 넘어섰습니다. 야, 지금까지 천천히 달리다가 시속 80km만 넘었는데도 엄청 빠르게 느껴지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열차는 백원역을 통과한 뒤 시속 87km의 속도로 빠르게 상주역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경적을 울리더니 급정차를 하게 됩니다. 진짜 뉴스에서만 봤던 철도 건널목 사고인가 싶어 정말 식겁했었는데 사실은
사고 난 줄 알았네.
네, 그냥 경보기 오작동이었습니다. 진짜 기차를 타면서 이렇게까지 급박하게 급제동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야, 정말 다이나믹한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상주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30분, 열차는 상주역에 정시보다 1분 일찍 도착하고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영주로 가는 무궁화호 1803열차가 정차하고 있는데 이 열차는 제가 타고 있는 열차가 상주역에 도착하게 되면은 바로 영주역을 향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승객분들이 꽤 많은데요. 사실 점촌역이 가장 승객수가 많은 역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예상외로 상주역이 다른 역들보다 확연히 승객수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열차는 당진영덕 고속도로 밑을 지나 시속 90km에 가까운 속도로 빠르게 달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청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상주역을 지나니까 승객분들이 꽤 많이 늘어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열차는 3번 국도 옆을 빠르게 달린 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옥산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48분, 열차는 옥산역에 정시보다 1분 일찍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역을 출발하게 되면은 다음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김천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옥산역을 출발한 열차는 왕복 2차선 도로 옆을 달려 철도 차량 제조사인 다원시스 김천공장 옆을 지나게 됩니다. 이렇게 열차를 만드는 공장이 경북선 바로 옆에 지어지게 된 이유는 간단히 말해 공장과 경북선 사이에 선로를 놓아 그 선로를 통해 열차를 서울까지 바로 올려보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경북선 바로 옆에 공장이 지어지게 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보이고 있는 열차는 나중에 서울 지하철 2호선에서 운행하게 될 열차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열차도 마찬가지로 경북선과 이어진 선로를 통해서 서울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종착역인 김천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돈과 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열차는 경부고속도로 밑을 지나 직지사천을 건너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김천역 안내방송이 2012년도에 날작구나로 종착 안내방송이 개전되기 전에 썼던 안내방송으로 나왔었는데, 그 시기 때 저는 초등학교 1, 2학년쯤이었으니까는 뭐 그렇게까지 추억이 돋는 그런 방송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암튼간에 예전에 쓰던 안내방송이구나 라는 것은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1시 9분, 열차는 김천역에 정시보다 1분 일찍 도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뒤에 마무리 멘트를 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너무 멘트가 구렸기 때문에 그냥 나레이션으로 대체를 하자면은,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요가 적은 노선인 경북선을 한번 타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수요가 없진 않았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평지 구간을 시속 90km 이하로 천천히 달리는 노선이었기 때문에 이성보다 감성을 중요시하신 분들이시라면은 한 번쯤 힐링을 위해서 경북선을 이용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요가 적은 노선인 경북선을 타고 영주역에서 김천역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